구형과 신형에 대한 언급을 안 하는 편인데 이건 못 참겠다. 오늘의 데일리드링크 알아보자고요. 빌리 워커가 싸놓은 것들을 열심히 치우고 있는 레이첼 베리가 내놓은 오늘의 드링크 글렌드로낙 십오 년. 영상을 통틀어 개인적으로 구형과 신형에 대한 언급을 제가 굳이 하지 않았던 이유는 맛과 향에 대한 편견을 가지지 말라는 의미도 있었고 신형과 구형의 차이가 그리 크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언급하지 않은 이유도 있었는데요. 글렌드로낙 십오 년은 제발 구형이라고 외칠 정도로 신형과 구형의 차이가 있는 위스키입니다. 누가 봐도 이건 쉐리다 할 정도로 쉐리쉐리한 맛과 향을 자랑한 구형 버전에 비해 신형은 피니시가 상당히 느끼하면서도 기름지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강력하게 톡 쏘는 스파이시함을 선사하지만 피니시가 느끼하고 기름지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조합이냐는 생각이 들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이런 평가를 한다고 하니 직접 판단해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의 드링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실시간 정보는 데일리드링크 앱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앱 다운로드는 사랑입니다.